자, 서로 싸우는 세상을 살려요. 참 많은 사람들이 서로 싸우고 울고 있는데 이 친구는 옆에 있는 친구를 사랑하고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 렘넌트들은 바로 이렇게 많은 사람을 사랑해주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렘넌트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시작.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마태복음 18장 14절 말씀. 아멘. 야, 내가 더 잘났어. 아니야, 내가 더 똑똑해. 아니야, 내가 더 키가 커. 아니야, 내가 더 몸무게가 많이 나가. 제자들이 서로 싸우고 있어요. 누가 더 잘났을까? 누가 더 높을까? 제자들은 복음을 가졌다고 하지만 사실 사랑이 없네요. 정말 복음을 가지고 있는 게 맞을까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봤어요. 예수님, 제가 더 똑똑하니까 제가 더 높은 사람이지요? 아니에요. 예수님, 제가 더 키가 더 크니까 제가 더 멋진 사람이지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누가 큰 사람이에요?
초록색 버스.
그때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너희들이 어린아이처럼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는 참 복음을 가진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데 너희들의 모습을 보니까 참 복음이 없는 것 같아. 왜? 복음은 이렇게 어린아이처럼 그리스도만 높이고 나는 낮은 사람으로 서로 사랑하는 게 복음인데 너희들의 모습을 보니까 누가 높아, 누가 더 잘났어 싸우는 거 보니까 복음이 없는 것 같아. 너희들이 먼저 참 복음을 가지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어린아이처럼 하나님만 높이고 자기는 낮은 모습을 가질 수 있는 게 참 복음입니다. 사탄은요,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했어요. 내가 하나님보다 높아져야지! 그러다가 쫓겨나서 이렇게 나쁜 사탄이 된 거예요. 높아지려고 서로 싸우는 모습은 사탄이 준 겁니다.
그래서 사탄은 뱀 속에 들어가 사람도 속였어요. 야, 야, 너가 하나님보다 높아질 수 있어. 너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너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어. 하나님 떠나. 이렇게 하고 사단은 속여서 사람을 하나님 떠나게 만들었죠? 이렇게 계속 내가 더 높아, 내가 더 큰 사람이야. 그건 사탄이 준 마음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사단에게 속아서 내가 돈을 더 많이 벌어서 높은 사람이 돼야지. 내가 그래서 대통령이 돼서 많은 사람들을 내 밑으로 내가 다스려야지. 이렇게 높아지려고 서로 싸우다가 결국에는 사단에게 잡혀서 영적병에 걸려서 망하는 거예요. 지금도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죠? 지금 막 서로 높아지려고 누가 더 크냐고 하다가 전쟁도 하고 서로 죽이고 막 그러잖아요. 지금도 전쟁이 막 벌어지고 있어요. 총과 칼과 탱크 같은 걸로 사람들을 막 죽여요. 이게 바로 사단이 준 나쁜 마음들이에요. 그쵸? 사단은 서로 죽이고 망하게 해요. 지금 우리가 세상을 두고 기도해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 특히. 그렇죠? 지금 우리가 서로 싸울 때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지금 전 세계를 사랑하고 복음 전하고 치유할 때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절대 절대 사단이 준 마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준 참 복음, 참 사랑, 그걸 가지도록 기도해야 돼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이신 분이 가장 낮은 모습으로, 아기의 모습으로 마구간에서 태어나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찾아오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은 진짜 죄도 없으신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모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가장 낮은 모습, 가장 싫은 모습으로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예수님을 그대로 두지 아니하시고 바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게 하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셔서 지금 가장 높은 모습으로 하늘과 땅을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세요. 이렇게 가장 낮은 모습으로 사랑을 베푸신 예수님은 지금 가장 높은 모습으로 모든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세상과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참된 왕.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가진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자녀예요. 우리가 지금은 낮은 모습처럼 보이지만 실제는 가장 높고 큰 복음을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어요. 보세요. 우리 렘넌트들 이렇게 기도하는 때 무슨 일이 벌어지죠? 그리스도가 성삼위 하나님으로 역사하시고 천사가 역사하고 흑암은 결박되잖아요. 알기 때문에 잠깐 낮은 모습으로 친구들을 찾아가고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 왜? 복음은 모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우리 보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진짜 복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낮은 모습으로 옆에 있는 친구들을 사랑할 수 있단다. 너희들은 진짜 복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진짜 모습은 이렇게 빛을 비춰서 세상을 치유하고 살릴 수 있는 사람이야. 너희들이 높아지려고 하지 않아도 돼. 이미 높은 사람이야. 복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힘들고 어려운 낮은 사람들을 가서 사랑하고 도울 수 있는 그런 마음만 가지렴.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한단다. 우리 렘넌트들 진짜 복음 가진 사람은요, 높아지려고 할 필요가 없죠? 이미 영적으로 높은 사람이잖아요. 진짜 복음 가진 사람은 이렇게 낮은 모습이지만 복음 듣고 싶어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을 찾아갈 수 있겠죠? 진짜 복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치유하고 도울 수 있어요. 지금도 서로 싸우는 사람들, 전쟁을 일으키는 세상들 살리고 치유하는 참 복음 가진 렘넌트로 오늘도 같이 사랑하고 기도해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기도손, 자, 따라서 해주세요. 낮은 모습으로
낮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오셔서
구원을 주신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리스도만 높이고
그리스도만 높이고
모든 사람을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사탄에게 잡혀
사탄에게 잡혀
서로 싸우는
서로 싸우는
세상을
세상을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